망패한테 죽어도 복구한다고? 그럼 가오를 들고 다녀요. 가오를. 가오가 싸요. 아, 이 가오 말고 불멸의 가오. 선단이 그거 모르는구나. 불멸의 가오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모르는구만. 지금 아예 지금 개념이 없구만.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지금 못 알아듣는 거 보니까. 아, 진짜 모르는데? 그럼 지금까지 구십만 원씩 못 구했단 말이에요? 아니, 나쁜 의미로 개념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이 말을 못 알아듣고 있어 지금. 그냥 그런 거에 있는 존재조차 모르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럼 맨날 구십만 원씩 복구했단 말이야? 하루에 두 번씩 <laughs> 백팔십만 원씩? 야, 미치겠다. 아, 그거 모르는 사람도 있구나. 그거 내가 알려줄게요. 그거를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하루에 한 백만 원 절약되겠네. 하루에 두 번씩 죽으니까. 그것부터 알려드려야겠다. 마을에 보면 각 마을에 다 있어요. 여기 보면 구원의 신녀라고 있어요. 여기 각 마을에 다 있어요. 기란마을에도 있고 다 있습니다. 캣마을에도 있고. 근데 일단 오랜말이니까 기란마을 갈까? 기란마을 보통 많이 이용하니까 기란마을로 가죠. 어쨌든 마을에는 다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진짜 모르면 개손해인데? 기란마을 많이 이용하니까 기란마을 일단 맞습니다. 성당 옆에도 있고 다 있어요. 여기 성당 옆에도 있는데 구원의 신녀가? 맨날 복구하러 성당으로 갔을 거 아니야. 아니, 여기로 복구했나? 이 구원의 신녀 누르면 불멸의 가오가 있고 고급 불멸의 가오가 있어요. 이거 차이를 좀 알아야 돼. 밥 먹는 건 둘째 치고 이것부터 하자. 이거 이거 더 중요하다 이게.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 이거 업데이트 된 지 오래됐는데. 캐릭터가 사망했을 때 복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그냥 무시하고 사냥하는 경우가 있죠. 두 번째, 성당에서 복구하면 이거 한 구십만 아덴 정도 되잖아요. 성당에서 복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경험치 복구. 이게 한 구십만 아덴 정도 들어가. 세 번째로는 가오로 미리 예방하는 거야. 근데 이 가오를 아까 못 알아들으시더라고. 이 가오라고 알고 있더라고. 지금 드래곤의 가오, 아이나사스 가오 이거 말하는 건지 알고 있더라고. 이거 말고 불멸의 가오, 이거야 이거. 이거를 만들어 해야 돼. 만들어서. 이게 뭐냐면 각 마을마다 이제 엔피씨 있어요. 시녀가 골드 달라고 하던데요. 이게 싸잖아. 이거 삼십만이잖아. 불멸의 가오는 삼십만이에요. 그리고 환생의 보석 다섯 개야. 이거를 속죄의 성소를 할 수도 있어. 속죄의 성소가 다섯 개가 얼마 안 해요. 이거 검색해볼까? 여기 팔려나 모르겠다. 애들이 팔잖아. 구십만에 열 개야. 매입가는 또 오십만이야. 이거 캐시템으로 사도 되거든요.
어찌됐든 매입가가 오십만이니까 구십만이라고 잡아도 이거 열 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에 십만짜리거든. 그럼 계산을 한번 해봐. 불멸의 가오 이거 오십만, 팔십만이네. 지금 아덴섭에서 고급 불멸의 그 속죄의 성서를 사가지고 만들면 팔십만 아데나야. 근데 속죄의 성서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야. 여기 클릭해보면 타버린 불멸의 가오는 이거는 캐릭을 죽였을 때 먹는 거거든요. 이건 해당 사항이 없고, 썰자 당해서 그런 거니까. 환생의 보석 다섯 개야. 환생의 보석 한번 해봅시다. 환생의 보석 이것도 한 십만 하거든요. 환생의 보석이 팔만이잖아. 이게 더 싸. 가지고 환생의 보석으로 만들어도 돼요. 오, 팔, 사십, 구만 원 잡고 오구 삼십오. 성서로는 팔십만 아데나. 그 다음에 불멸의 가오로 환보로 만들면은 칠십오만 아데나예요. 그리고 캐시템으로 사면 성서를 그거 뭐지? 애들한테 사서 만드는 게 있고, 엔씨소프트 홈페이지 가가지고 이걸 사는 게 있어요. 엔샵. 엔샵에서 속죄 성서를 사는 거야. 여기 보면 속죄 성서가 있잖아요. 예. 삼천 원에 팔거든요. 이게 하나에 열 개예요, 열 개. 이거 하나를 사면 열 개를 주거든요. 열 개. 애들한테 팔 수도 있고. 지금 애들이 이걸 사가지고 지금 아데나로 비싸게 파는 거예요. 지금 이거 원래 십만도 안 해. 그래가지고 요걸 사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캐시로 만들면 삼천 원 플러스 삼십만 아덴이 필요해요. 이 중에서 선택을 해봐요. 그럼 이것보다 지금 싸잖아. 결국에는 성당에서 복구하는 것보다 이거 가오 사는 게 훨씬 싸요. 어레인섭은 백오십칠만 원이라고요? 뭐 이렇게 비싸? <laughs> 매입가가 오십만인데? 그래가지고 이걸 싸야 돼. 근데 기능을 알아야 돼. 기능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불멸의 가오는 경험치만 보존이 됩니다. 그냥 불멸의 가오는 여기 나와 있는 거 요거, 이거는 경험치만 보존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카오 풀 때 아이템을 떨구잖아요. 그거는 보존 안 해줘요. 그리고 고급 불멸의 가오는 경험치하고 아이템을 보존시켜줍니다. 이 위에 것들은 이 두 개는 세 개씩밖에 못 해요. 한 번에 세 개. 한 번에 세 개씩밖에 못 만든. 그러니까 체크를 해야 돼. 고급 불멸의 가오 세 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불멸의 가오를 세 개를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썰자를 당했어. 그러면 이거 불멸의 가오를 하나 떨굴 거 아니에요. 이 고급 불멸의 가오는 아이템이 손실됐을 때 떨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카오 상태 같은 경우에 그러면 경험치도 떨구고 아이템도 소멸하잖아요. 그럼 그걸 방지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은 막 풀라가 아니야. 근데 라우풀인데 진짜 재수없어가지고 아이템 떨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게 소멸돼요. 근데 이거는 비싸. 고급 불멸의 가오는 삼백만에 환생의 보석이 열 개 들어가요. 그리고 성서도 열 개 들어가고. 그러니까 요건 비쌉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거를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항상 불멸의 가오를 충전해 놔야 돼. 예를 들면은 세 개를 사가지고 두 번을 죽었어. 그러면 마지막 하나 남았잖아. 이거 하나가 소진이 돼야지 또 이걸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나를 소진시킨 다음에 다시 또 세 개를 만들어야 돼. 안 그러면은 만약에 불멸의 가호가 없잖아요. 근데 경험치만 떨궜어. 그러면 요거 떨굽니다. 요거. 요게 더 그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아셔야 돼. 내가, 내가 이거, 이걸 얘기하는데 못 알아들으시더라고. 그럼 모른다는 얘기거든. 이거 내가 얘기를 했는데 못 알아듣는다는 얘기는 이거 이 조, 존재 자체를 모르는 거야 지금. 아무튼 가호로 만드는 게 좀 싸요. 예, 불멸의 가호로. 복구하는 것보다, 성당에서 복구하는 것보다. 그래가지고 성당에서 복구하는 거는 내가 만약에 죽었어. 죽었는데 딱 보니까 어 가호가 없이 죽었네? 이랬을 때나 아니, 성당에서 또 복구하는 거지. 됐죠 이제? 이제 이해되시죠? 근데 각 마을에 있으니까 이거 좀 사서 쓰세요. 예. 여기 구원의 신녀가 있거든요. 아덴마을 성당에도 있는데 그거 한번 클릭을 한번 해봐도 뭔지를 모르니까 그냥 안 하겠다. 몇 번 써보고, 근데 체크 잘해야 돼. 이거 잘못하면 고급 불멸의 가호 그거 하거든요. 개수를 항상 유지하고 있어야 돼. 와, 나 진짜 대박이다, 대박. 캔나섭 썰자는 뭐 라인에서 썰자라니까 썰자가 없다고 하기는 좀 그래요. 마라 그냥. 라인에서 썰자를 하잖아요. 다 죽이잖아 그냥. 와, 대박이다. 그럼 선따라님 지금까지 돈 얼마 쓴 거야? 이거 업데이트 전에는 더 비쌌잖아. 근데 선따라님 진짜 업데이트 전이었으면은 이거 한 번 죽으면은 두 번, 이렇게 한 번 죽고 두 번, 일주일 안에 두 번 죽으면은 돈이 또 올라가잖아. 아무튼 불멸의 가호 사서 써요. 경험치 돈 훨씬 싸요 그게. 아니, 경험치를 나처럼 죽어도 복구를 안 하면은 모르겠는데, 경험치를 죽었는데 복구를 한다고 하면 가호가 훨씬 싸죠. 아니에요. 세 개씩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laughs> 세 개씩 갖고 다닐 수 있다고. 한 번에 세 개 만들어야 된다고. 한 번 만들 수 있는 게 세 개야. 그리고 가지고 있으면 또 만들 수가 없어요. 아니, 그게 아니에요. 선따라님은 맨날 복구를 한대요. 썰자한테 당해도. 그래가지고 그런 거죠. 오늘 치킨도 별로네요. 지금 저번에 장작구이 치킨 먹었잖아요. 내가 그 집 망한다고 그랬잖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망한다고 했잖아요. 진짜 맛있어. 오늘 주문했는데 취소당했어. 근데 망할 것 같아서 내가 느낌이. 가격이 싼데 더군다나 맛까지 있어. 남는 게 없어. 보니까 내가 보기엔. 여기는, 아, 여기는 마진이 없어가지고 망하겠구나 이제 싶었지. 가격을 좀 올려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싸게 팔고 있었어. 네, 치킨 먹고 있습니다. 치킨. 치킨 먹으니까 내 <laughs> 화면이 크지.
아, 어디 치킨이냐고요? 다사랑 치킨. 전라도에만 있는 치킨집 있어. 근데 별로 맛이 없어. 근데 전국이에요? 내가 안산하고 부천에서는 없더라고요. 제가 안산하고 부, 부천에서 다사랑 치킨을 찾았는데 너무 먹고 싶어 찾았는데 없어. 다사랑은 좀 딱딱, 딱딱해가지고 그래도 뼈 있는 게 맛있어요. 네, 뼈 있는 게 맛있는데 모든 치킨은 뼈 있는 게 맛있어. 다사랑은 매운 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괜찮아. 소스가 살짝 매워. 음, 저는 양념을 잘 안 먹어요 원래. 보면은 치킨 가만 보면은 똑같은 치킨이 없긴 없어. 업체마다 다 소스가 다 틀리더라고. 예, 오늘도 치킨 백 미터 옆집인데 배달비가 삼천 원이라고? 미친 거 아니야? 할증 붙어가지고. 아니, 옆집에도 전화해 그냥. 옆집 전화가지고 총각 나 옆집 사람인데 치킨 한 마리만 보내줘 이러면서 내가 가지러 갈까? 이러면서 가지고 갔다 오면 되지 뭐. 백 미터면, 백 미터면 누나 십이 초 뛰잖아. 십이 초 뛰어갔다 오면 십이 초면 되네.